놀이터로 데리고 와. 발 조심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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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<laughs> 아이고 어떡해. 잡았다. <laughs> 이 녀석이 그지? 가자.
1층 문이 닫힌다.
1층 문이 닫힙니다. 하루 따라가. 채이가 하루 가고 싶은 대로 따라가자. 채이야, 일로 데리고 와 이제. 하루야, 이렇게 데리고 와 이렇게. 저기 냄새 맡게 해줘. 아니야?
빨리 와.
빨리 와 해봐.
빨리 와.
빨리 와. 왜 안 오지? 단지가 왜 안 가지? 놀이터로 데리고 와. 발 조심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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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<laughs> 아이고 어떡해. 잡았다. <laughs>
잡았다, 이 녀석이.
이 녀석이 그지? 잡았다 이 녀석이 그지?
빨리 놀이터로 가봐.
가자. 놀이터 여기 한 바퀴 돌자. 하루 일로 와. 끌어당겨. 줄 끌어당겨. 하루 일로 와 하고. 하루 일로 와. 똥 쌌어? 똥 쌌어? 어떻게? 똥 쌌어? Oh my God. Oh my God. 똥 치우자. 채이 뭐해?
나
<laughs> 하루 내려와 해야지. 잡아당겨. 잡아당겨. 줄 잡아당겨. 그렇지. 세게. 채이 어린이집으로 가자. 뛰어 뛰어. 뛰어 뛰어 뛰어.
우주까지.
아니, 이거 무슨 딸이 아니잖아.
우주까지.
딸이 아니잖아.
세게. 우, 우, 우주까지다.
나 무슨 딸이다.
우주까지지. 박채희.
아빠 이제 내려주나.
이제 내려줘?
아, 나 이제 물치오티 사래, 물치오티.
어. 미끄럼틀 탈 거야?
어.
알았어.